안녕하세요. 피어라꽃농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꽃님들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노지의 꽃들이 점점 예쁜 모습이 온데간데 없어지니 심란하시죠? 피어라가 지금부터 개화해서 오래도록 예쁜 모습 볼 수 있는 실내 베란다 꽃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새로 나온 신상꽃 목마가렛, 라떼 마끼아또 목마가렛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죠. 지금부터 꽃이 개화하기 시작했어요. 오랫동안 장기 개화하고 예쁜 색감 때문에 자꾸만 눈길이 가고 머물러 있게 되네요. 라떼 마끼아또 목마가렛은 삽목도 잘 되고 키우기도 너무너무 쉬워요. 외목대로 키우면 정말 예쁘답니다. 현재 15cm 큰 포트에 밥이 가득 차 있고 꽃대도 다글다글 물고 있어서 너무 사랑스러워요. 한 포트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겹겹이 꼬불꼬불 프릴이 너무 예쁘고 색감도 너무 예쁜데 은은하니 향기까지 향기로워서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는 겹동백꽃, 지금부터 시작해서 꽃들이 개화하기 시작하지요. 화이트 겹동백은 우아하고 깔끔해서 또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 많은 꽃들을 물고 있고 2년 묵은둥이라 대도 아주 튼실하고 목질화 되어 있어요. 15cm 큰 포트에 심겨져 있고 한 포트 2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선명하여 화려함의 절정 그 자체인 칠설송은 다육이가로 키우기가 너무너무 쉽고 예쁜 그 모양이 오래도록 유지되어 꽃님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잎에 물을 저장하고 있으므로 물을 자주 주지 말고 잎이 쪼그라들었을 때 주시면 되세요. 꽃초보님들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쉬워요. 생기 없는 베란다를 금세 화사하게 만들어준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 10cm 화분에 밥이 가득 차 있고 건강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입니다. 한 포트 8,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백봉국화는 마치 요술꽃 같아요. 처음에는 깨끗한 흰색으로 피어나다가 날씨가 추워질수록 색상이 짙어지고 연한 핑크에서 진한 핑크, 자주색으로 예쁘게 물들어 간답니다. 한 가지 꽃에서 네 가지 색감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노지 월동은 잘 되지만 지금은 노지에 심지 마시고 실내에서 꽃 감상 마음껏 하시다가 봄에 노지에 심어주세요. 한번 심어두면 해마다 예쁜 모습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현재 모종 10cm 화분에 심겨져 있고 4포트 12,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